안녕하세요 여러분들, 테크노사우루스의 티라노입니다. 자, 오늘은 뜬금없이 A19 프로보다 먼저 가져온 8 엘리트 Gen5, 갤럭시 S25 시리즈에 탑재되면서 엄청난 호평을 받았었던 AP죠. 8 엘리트의 후속작을 가져와 봤어요. 자, 원래는 당연히 이 아이폰 17 프로에 들어가 있는 A19 프로를 갖다가 리뷰를 해야 되는 게 맞는데 지금 이제 발매한 지 거의 두 달이 다 돼가잖아요. 롬이 아직도 이상해. 뭐 점수가 높게 나오고 적게 나오고 이런 게 문제가 아니라 어쨌든 일관성을 유지를 해야 될 거 아니에요. 일관성 자체가 없어. 때문에 얘는 진짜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자, 테스트에 활용된 기기는요, iQOO 15. 사실 좀 더 정확한 비교를 위해서는 작년, 재작년에 활용을 했었던 샤오미 시리즈의 후속작을 가져야 되는 게 맞는데 이 샤오미가 좀 뭐 세팅이 보수적이다, 쿨링 솔루션이 구리다, 이런 얘기들이 지속적으로 나왔었기 때문에 조금 기다리더라도 기기를 변경을 했어요. 자, 그 밖에 storage는 UFS 4.1 256GB에 램은 LPDDR5X 12GB. 테스트 조건은 섭씨 24도에 오차범위 플러스 마이너스 0.3도, 벤치는 책상 바닥에 거치, 게임은 양손파지, 후면하고 전면부 온도차는 최소 0.3도에서 최대 1.5도까지 나오는데요. 모든 테스트 그리고 모든 게임에서 프론트가 항상 온도가 높게 책정이 되었기 때문에 지금부터 여러분들께서 보시는 온도는 모두 전면 피크 온도인 점. 마지막으로 하나 주의해서 보셔야 될 건요, 얘한테는 Q3 칩이라고요. 게임할 때 메뉴상으로 봤을 때는 upscaling이라든지 ray tracing, 프레임 생성 같은 걸 담당하는 것 같은 그런 전용 칩이 따로 하나 탑재가 되어 있거든요. 근데 얘가 어디까지 영향을 미치는지는 저도 몰라요. 뭐 별도의 전력 밸런싱 이런 기능이 따로 있을 수도 있습니다. 그거는 여러분들께서 참고해서 봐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잔소리가 길었죠. 이제 바로 데이터 보시죠. 먼저 볼 거는 단발성 테스트. 자, 긱벤치 5에서는요, 싱글은 2433, 멀티는 8103. 보시다시피 뭐 A19 프로가 이 비교군에 들어가 있지 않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당연한 결과이긴 하겠지만요, 모든 비교군 AP 대비 높은 점수, 전작인 8 엘리트 대비 싱글은 13%, 멀티는 7%가량 더 높은 점수를 보여주고 있는데 긱벤치 6로 넘어가게 되면은 어라? 이게 지금 맞아? 싶죠? 기커원 같은 해외 리뷰어들이 먼저 이런 것들을 다루잖아요. 거기에서 막 보면은 막 멀티가 12,000점, 13,000점 가까운 점수가 보여지는데 고작 찍힌 게 1713점, 싱글은 3,600점대. 하도 이상해가지고 나중에 다시 찾아보니까 12,000점 나왔었던 게 엔지니어링 샘플이었더만. 이거 진짜 단발은 제가 테스트 조건 바꿔가면서 한 10번은 돌린 것 같거든요. 제가 단언하는데 실기에서 실사용 환경에서 테스트를 했을 때 어떠한 생쇼를 해도 12,000점대는 절대 안 찍힙니다. 이 점수가 맞아요. 자, 그런데 요쯤에서 이제 살짝 좀 맛이 가려고 했었던 요 기분을 살짝 녹이는 데이터가 있었으니 그것은 바로 3D마크 점수.
야, 여러분들 오지죠? 엄청난 뻥카 점수로 우리를 놀라게 했었던 디멘시티 9400마저 압도하는 점수. 8 엘리트랑 비교를 했을 때는 최소 뭐 9% 정도에서 많게는 15%까지 점수가 벌어지고 있고요. 추가적으로 안투투나 PC마크에서도 요게 그대로 이어집니다. 16% 정도면 아까 전에 CPU, GPU에서 가장 폭이 큰 걸 갖다가 측정을 했을 때 이 정도 나오잖아요. 물론 뭐 사이즈가 다르고 쿨링 솔루션이 다르고 Q3 칩 같은 게 달려있다는 게 조금 다르긴 하지만 그걸 다 감안하고 봐도 굉장히 훌륭합니다. 자, 그뿐만이 아니에요. 스트레스 테스트에서도 이 기세가 그대로 이어지는데요. 긱벤치 6 10회 반복 테스트, A18 프로를 갖다가 떼고 보면은 8 엘리트랑 그 격차가 계속 유지가 되고 있죠. 심지어 떨어지는 낙폭도 아주 비슷해요. 여기서 뭐 굳이 팁을 잡자면은 8 Gen 3에서 8 엘리트 올라왔을 때 그 정도 차이 있잖아요. 그게 이번에는 똑같이 반영이 안 된 것 같다. 이 정도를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은데, 그렇다라고 해서 요 점수차를 갖다가 별로다, 구리다 이렇게 얘기를 할 거는 아닌 것 같아요. 야, 이거 비싸가지고 너무 스트레스 받았는데 잘 샀구나, 이런 생각들이 지배적이었어요. 자, 그런데 말입니다. <laughs> 이거 봐라. 이거 지금 뭐 하는 거야? 아니, 이게 노란색이 이 하얀색 위로, 이게 맞아? 요런 생각이 들긴 하지만 그래도 이해하려면 이해할 수 있거든요. 예전에 이 디멘시티 9400을 쓴 아이쿠 네오 10 프로 있잖아요. 얘가 똑같이 아이쿠라는 이름을 쓰는 비보 거잖아. 근데 얘도 살짝 세팅이 오락가락하거든. 지금 막 가시밭길이잖아. 그렇다 보니까 이거 혹시 비보 종특인가? 이런 생각이 들을 수가 있지. 자, 그런데 야, 이건 미쳤냐 이거? 와일드라이프 익스트림 뿐만이 아닙니다. 물론 지금 여기 보이는 이 노란색 8 엘리트 그래프도 이 샤오미 15를 갖다가 처음 샀을 때 저렇게 나오지는 않았어요. 처음에는 와일드라이프 익스트림 스트레스 테스트가 두 번 연속으로 돌지도 않았어. 이 그래프가 나오기까지 진짜 숙성 시간이 어마어마하게 소요가 되기는 했어요, 분명히. 근데 어쨌든 현재 상황으로 비교를 해보면은 이렇다. 기덕으로 봤을 때 굉장히 불편한 그래프 모양을 보여줘요. 자, 상황이 이렇게 흘러가다 보니까 우리 같은 기덕들은 어떻게 생각을 하게 돼요? 그래, 이 아이쿠도 이번에는 이 샤오미처럼 뭔가 보수적으로 세팅을 한 것 같구나. 아이폰 17 프로도 이번 시리즈는 좀 온도를 신경 쓰는 편이잖아요. 애플 바라기인 이 중국 제조사들도 그런 식으로 따라가려나 보구나. 그죠? 그런데 <laughs> 네, 그 샤오미보다는 3D마크에서 허들이 조금 높은 거는 사실인 것 같거든요. 근데 어쨌든 얘는 그 샤오미 15보다 조금 사이즈가 크잖아요. 이 정도 온도 차이면 같은 급이라고 보는 게 맞고요. 심지어 저는 여기서 되게 충격을 먹었었던 게 긱벤치 6 반복 테스트 할 때의 온도예요. 야, 이 실화입니까? 49도? 아니, 저는 이런 온도를 긱벤치에서 본 지가 진짜 오래된 것 같아요. Y701 때도 안 그랬었던 것 같고요. 아마 이 온도가 찍혔었던 거는 Y70 레노버 거 있잖아요. 리전. 그 정도밖에 이 온도를 본 적이 없는 것 같아요. 아예. 그러니까 여러분들 벤치 돌린 걸 갖다가 정리를 해보면 이렇게 되는 거예요. GPU에서 뭐 24% 성능 향상이 있었다라고 하는데 그거는 뻥카 같아요. 어쨌든 얘는 안정화가 덜 됐다라는 측면을 감안하더라도 유사 전력을 매겼을 때 8 엘리트보다 아주 살짝 낮거나 거의 비슷한 수준. CPU에서는 그 격차가 분명히 날 정도로 성능 향상이 있긴 있었는데 그 차이가 전부 다 깡성능에서 온 것은 아니다. 전력을 때려 매겨가지고 올린 것까지 포함이 된 수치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는 게 맞아요. 아, 이게 맞나 싶죠? 제가 뭔가 오해를 한 것 같고 센서가 마탱이가 갔나 이런 생각도 좀 들고 계속 뭔가 부정을 하고 싶죠. 그죠? 그래서 제가 확인 사살을 한번 해봤는데 이게 너무 그 주변부 온도에 따라서 딱딱 맞아 들어가. 온도를 요만큼 내렸다? 그럼 점수가 그만큼 올라가고 전력 소비가 그만큼 올라가. 이 날씨에 문 열어놓은 베란다, 냉장고에 때려박은 해도 얼마나 열일을 하던지 온도가 진짜 뜨끈뜨끈해요. 나 진짜 깜짝 놀랐어요, 만져보고. 자, 하지만 지금 이 순간에도 여러분들 아직 기대를 놓지 않고 계신 분들 계시죠? 혹시 또 모르지 않느냐? CPU, GPU에 들어가는 어떤 전력 밸런싱을 갖다 관상적으로 해가지고 이것 따로 저것 따로 돌렸을 때가 아니라 합쳐서 돌렸을 때 이 엄청난 시너지를 갖다가 발휘하기 위한 그런 세팅일 수도 있지 않느냐. 그래서 제가 게임 테스트를 갖다가 빡세게 돌린 거를 좀 보여드리게 되면요. 이번에는 원신, 스타레일, 모비노기에 명조까지 좀 집어넣었거든요, 테스트군에. 근데 제가 명조는 아직 쪼렙이라서 초반부예요. 어디에서 부하가 심하고 어디에서 드륵드륵 걸리고 이런 걸 잘 몰라. 때문에 테스트 베드가 일정하지 않고 제가 봐도 좀 일관성이 떨어져요. 그러니까 요거는 참고 정도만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제 첫 번째 원신 보시죠. 원신은 사실 이제는 고사양 게임으로 분류를 하기에는 조금 뭐예요. 이미 몇 세대 전 AP에서도 풀옵 59프레임이 지속적으로 찍혔었던 애라서 여기에서 이거 조금 차이 나는 거, 이거는 그렇게 뭐 신경을 쓰지 않으셔도 됩니다. 그냥 오차범위라고 봐도 돼요. 실제 플레이를 할 때도 전혀 뭐 느려지거나 끊기거나 이런 거 없습니다. 모든 기기가 그냥 원활해요. 단 전력 소모에서는 조금 차이가 있습니다. 심지어 여기 찍힌 전력 요거 있잖아요. 여러분들이 생각하셨을 때는 AP 단독으로 얘가 전력을 먹는 양이 이거다라고 생각을 할 수 있는데 그렇지가 않아요. 그냥 기기 전체가 먹는 전력이야. 때문에 얘 같은 경우에 지금 이미 샤오미보다 디스플레이 사이즈부터가 크잖아요. 디스플레이가 더 큰 아이큐 15에서 샤오미 15보다 더 낮은 전력이 측정이 된다? 그럼 실질적으로는 AP에서 빨아먹는 전력 자체는 지금의 갭보다 더 벌어진다라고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스타레일에서도요, 원신이랑 비슷한 양상으로 측정이 되는데요. 8 엘리트랑 굳이 비교를 하자면 약 1% 정도의 격차. 역시나 전력은 8 엘리트가 0.2에서 0.3W 정도를 조금씩 더 먹고 있어요. 플러스 실제 플레이를 할 때도 이게 진짜 거의 똑같아요. 보시면은 평프뿐만 아니라 jitter율까지도 비슷하잖아요. 수치적으로도 그리고 체감적으로도 이거 진짜 기기 똑같은 모양 해놓고 블라인드 하면은 진짜 모르겠다 이런 생각이 들 정도로 굉장히 유사한 느낌이었어요. 자, 이제 마지막으로 볼 거는 모비노기인데 사실 이것 때문에 조금 깨림직해요. 모비노기가 요즘에 벤치용 게임으로 굉장히 이름을 날리고 있기 때문에 여기서 원래 격차를 보여줘야 되거든요. 근데 이 샤오미 15가 그냥 마비노기에서는 프레임 자체가 안 터져. 배터리 부스트 모드를 분명히 썼음에도 불구하고 전력 자체를 갖다가 안 매깁니다. 아니, 전력을 안 매기는데 프레임이 어떻게 나오냐고. 프레임이 떨어져 나가게 되고요. 당연히 전력 수준이 지금 8 엘리트 Gen5 대비 한 3분의 2 수준밖에 안 찍혀요. 그래서 제가 8 엘리트는 어쩔 수 없이 태블릿 프레임 데이터를 갖다가 가져왔거든요. 이게 여러분들 기기는 Y704이긴 한데 비스트 모드가 아니라 밸런스 모드예요. 그래서 전력값 기준으로 보면은 일반 8 엘리트랑 크게 차이가 나질 않습니다. 8 엘리트 Gen5랑 비교를 하더라도 지금 10%에서 살짝 오버된 정도. 근데 Y704는 디스플레이가 8인치니까 얼추 맞아 떨어진다라고 보셔도 됩니다. 자, 근데 얘도 지금 보면 오묘하죠? 저도 사실 여러분들 믿고 싶진 않은데 이게 만약에 데이터가 틀리려면은 굳이 게임 회사들이 전부 모여가지고 8 엘리트 Gen5를 갖다 억까를 하지 않는 한 이렇게 전력값이 딱 맞아 떨어질 수가 없어. 플레이시에도 원신 스타레일과 마찬가지로 살짝 높은 프레임, 그리고 살짝 낮은 전력, 체감은 초감각이 아닌 이상 알아채기가 쉽지 않더라. 요렇게 정리가 가능해요. 자, 이제 좀 정리를 해드려야 되긴 하는데 지금 사실 이거에 대한 정확한 판단을 하기는 좀 애매한 시기긴 하거든요. 왜냐면 어쨌든 얘도 초기 롬이고요. 제가 3일 밤낮을 갖다가 꼬박 세면서 테스트를 하긴 했지만 기존에 제가 AP 리뷰 테스트를 했던 거에 비하면 굉장히 테스트 시간이 짧아요. 단 그렇다고 뭐 정리를 또 안 할 수는 없잖아요. 막 일관성이 떨어졌었던 것도 아니고 때문에 지금까지 본 내용을 기반으로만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8 엘리트 Gen5는요, 진짜 엄청나게 잘 만들었었던 전작인 8 엘리트의 GPU는 그나물의 그밥, CPU는 IPC가 소폭 상승됐고 그 영향으로 게이밍에 있어서는 8 엘리트 대비 살짝 전성비가 다듬어진 리프레시 버전? 인터넷에서 CPU는 30 몇 퍼센트 향상이 됐고 GPU는 20 몇 퍼센트 향상이 됐다, 이렇게 얘기를 하면서 그 보여줬었던 숫자는 실기, 특히 폰에서는 보기가 굉장히 어렵다. 본다 하더라도 그게 지속 성능이 아니잖아요. 10W 이상을 어떻게 매겨? 폰에서. 그냥 마케팅을 위한 과장, 뻥카가 조금 들어간 수치다. 어? 그래서 혹시 삼성에서 엑시노스 2600을 갖다 전량 넣는 거 아니야? 요렇게 정리를 해볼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자, 얘 같은 경우에는 원래 AP 리뷰가 한 번 나가고 나면은 이걸 다시 잡을 기회가 별로 없는데 다행히도 A19 프로의 리뷰가 남아 있어가지고 다시 한번 이 리프레시를 할 기회가 있거든요. 그 사이에 조금 더 안정이 된다 그러면은 그때 제가 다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고요. 플러스 이 아이쿠 15, 저는 이 아이쿠 시리즈는 플래그십은 지금 처음 사보는데요. 생각보다 느낌은 나쁘지 않아. 그래서 요거 언박싱 찍어놓은 것도 있고 하니까 그거랑 싹 결합을 해가지고 다시 한번 영상으로 만들어 드릴게요. 한 100만원 가까이 썼는데 한 번 더 써먹어도 되잖아. 오케이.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영상이 재미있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 꼭 잊지 말아주시고요. 저는 다음 시간에 또 재미있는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저는 티라노였습니다. 고맙습니다. 근데 제가 써보니까 왜 사람들이 샤오미 말고 아이쿠로 테스트를 해주세요 라고 했는지를 알 것 같아요. 샤오미는 뭔가 이 처음 내려고 해서 이 빨리 출시 일정을 갖다가 당기다 보니까 그런 건지 받자마자 보면 되게 삐릭삐릭하거든요. 근데 얘는 그런 게 없어. 되게 일관돼. 온도, 그 전력 이런 상관관계가 진짜 딱 맞아 떨어져. 벤치용으로는 기똥찹니다.